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친구가 사전 예약할 때 같이 아이패드 프로 7세대 구매하자고 했는데 그때 말을 들을 걸 그랬어요. 제가 사전 예약 때 보니 금액대가 제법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품은 마음에 들지만 조금 망설였는데 사전 예약 끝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품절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겨우 원하는 사양으로 찾아서 아이패드 프로 7세대 구매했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새로운 M4 칩의 탑재로 인해 두께도 얇아질 수 있었고 성능도 좋아질 수 있었던 것 같은데 전작에 비해서 속도도 빠른 게 느껴집니다. 패드는 뭐니뭐니 해도 펜슬과 같이 사용을 해야 제대로 활용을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번에 애플 펜슬 프로도 출시가 되었거든요. 현재 할인 중인 판매처 정보도 하단에 남겨둘 테니 참고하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